안녕하세요, 달콩이분들, 별콩입니다. 이번에 컬러 시리즈로 각 색깔마다 테마를 정해서 다꾸를 해볼 거예요. 배치는 미리 해두었습니다. 첫 번째는 분홍색이 테마라서 분홍색이 가득한 인스들로만 구성해봤어요. 이번에 컬러 시리즈를 진행하게 된 이유는 너무나 간단해요. 컬러 테마만 맞춰도 빠르고 예쁘게 다꾸를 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동안 다꾸를 할 때 색통일을 자주 했는데 이번처럼 제목을 중점으로 한 건 처음인 것 같네요. 이번 주제의 키워드는 쉽고 빠르게 예쁘게가 모토라서 다들 따라하기 쉬울 거예요. 지금 사용한 인스도 네 장밖에 안 되거든요. 루나달님의 인물 인스, 그리고 하트 도일리. 꽃 인스는 와랑님의 것으로 같은 테마 다른 두 종류의 인스를 사용했습니다. 꽃 인스가 꽤나 커서 조금만 채워도 금방 꽉 채워지더라고요. 인물은 다른 인물로 대체하셔도 무방하고 도일리도 로제트나 다른 동그란 도일리, 그게 아니면 꽃 라벨지를 이용해도 괜찮습니다. 당연히 꽃도 자연스레 다른 꽃으로 대체하셔도 괜찮아요. 지금처럼 큰 꽃일수록 종이를 채우기가 좋습니다. 특히나 꽃은 어떻게 겹치든 상관이 없어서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돼요. 분홍색은 과하면 부담스러운 색이라 꽃인스와 같이 들어있던 잎사귀도 사용해줄 거예요. 꽃이 가득하기만 해도 복잡한 느낌이 들어서 매한가지란 느낌이 드네요. 부담감이 덜하도록 꽃은 아래쪽으로, 잎사귀는 위쪽으로 올려주겠습니다. 꾸밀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확실히 꽃과 잎사귀는 겹칠수록 예쁜 것 같아요. 꽃과 잎사귀들을 겹쳐서 붙여주며 레이어드를 해주겠습니다. 잎사귀의 색이 파스텔 톤이라 상대적으로 차분한 느낌이 드네요. 겹칠 때 어떤 부분이 위로 올라올지만 잘 선택해도 예쁘게 나올 거예요. 밑부분이 잘린 가지의 경우에는 최대한 숨기는 편이 더 자연스러워요. 저는 뒷장에 다꾸가 되어서 일기를 쓰기 어려운 왼쪽 면에는 꽉꾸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다꾸에는 가득 채우고 오른쪽 면은 다꾸할 공간을 만들어 주려고 해요. 그 전에 여기 페이지부터 완성해야겠죠? 꽃인스에서 남은 피스들을 최대한 모두 사용해주겠습니다. 방 정리를 하면서 느낀 건데 그 어떤 문구용품보다 골치 아픈 건 쓰다만 스티커더라고요. 특히 한두 피스가 남았을 때 같이 쓸 인스가 없어서 더 애매했어요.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최대한 한 장에 있는 인스를 모두 쓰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잘려진 인스들도 꼼꼼하게 종이를 채워줄게요. 아래쪽은 꽃으로 채우다 보니 잎사귀를 어디에 넣을지 고민이더라고요. 정말 조금이라도 빈 공간이 보이면 바로 채워주었습니다. 겹쳐도 예쁘겠다는 부분에는 과감하게 올려주었고요. 이제 마지막 한 피스가 남았습니다. 어디에 붙일지 고민하다 선택한 곳은 가지 뒤. 이곳에 붙여주겠습니다. 분홍색 다꾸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본폴더로 위를 한번 쓸어주고 튀어나온 부분은 가위로 정리해주겠습니다. 쓰레기들은 옆에 놓인 쓰레기통으로 직행할게요. 튀어나온 부분들은 다시 붙여줄 예정이니 잘 보관해주세요. 이렇게 사용하면 기존에 있는 스티커보다 더 많아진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 그럼 허전한 사면을 채워주겠습니다. 작다 보니 미세 핀셋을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섬세한 작업을 할 때는 미세 핀셋이 정말 좋더라고요. 잘 잡아서 선에 딱 맞춰서 붙여주겠습니다. 대충 붙이다간 또 가위질을 하고 쓰레기가 생겨버리니 잘 붙여주셔야 해요. 자, 드디어 마무리입니다. 덜 붙여진 곳도 본폴더로 쓸어 딱 붙여줄게요. 완벽한 마무리를 위해서 레터링 박스 테이프를 이용했습니다. 꽃밭 위에 올려 허전한가 고민된 부분을 꽉 채워주었어요. 마지막으로 펀칭기로 뚫어주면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워낙 간단해서 금방금방 잘 풀리는 느낌이 드네요. 참고로 컬러 시리즈는 계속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가끔씩 찾아올 거예요. 간단한 컬러 시리즈도 좋지만 때론 다꾸가 아닌 문구 활동도 까다로운 다꾸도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이제 두 번째인 주황색 다꾸로 넘어가 볼까요? 오른쪽 페이지는 일기를 쓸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위쪽에 쓸지 아래쪽에 쓸지 고민하다 꽃밭을 연속시켜 아래로 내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 도일리는 예전에 인컷 영상에 올렸던 건데 기억하시나요? 안쪽 여백을 판 것과 안 판 것 두 개가 있는데 전 판 것으로 바꿨습니다. 꽃밭도 만들 거고 일기를 바깥쪽에 쓸 거라서 도일리 안쪽이 흰색이면 거슬릴 것 같았거든요. 꽃밭 만들기는 저에게도 달콩이 분들에게도 너무나 쉬운 작업이죠. 그저 마구잡이로 꽃들을 붙여주면 됩니다. 여기에 사용한 꽃은 오기님의 컬러인 플라워로 알고 있는데 뷰티인 플라워 헷갈리네요. 어쨌든 컬러 시리즈로 나온 꽃을 붙인 뒤 도일리를 얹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이 단으로 만들 예정이라 우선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줄게요.
튀어나온 부분이 상대적으로 작고 높이가 낮아서 너무나 좋습니다. 바로 이 이 단을 만들어줄 때 말이에요. 손가락에 잘라둔 꽃들을 붙여주고 핀셋으로 옮겨줄게요. 이 단 꽃밭은 별다를 것 없이 뒤에 붙여둔 것에서 높이를 낮게만 붙여주면 돼요. 지금은 도일리가 어색해 보이는데 이 이 단 꽃밭을 만들어주면 자연스러워 보일 거예요. 밑부분이 살짝 가려지면 꽃밭 위에 올라간 느낌이 들거든요. 하나씩 천천히 붙여주겠습니다. 생각보다 높이가 더 낮아서 아쉽네요. 그래도 어색한 부분이 덜하도록 계속해서 채워줄게요. 이제 남은 피스들을 사용해야겠죠? 잘린 부분을 붙여 끝내도록 할까 했지만 남은 꽃이 찝찝해서 붙이기로 결정했어요. 뒤쪽에 꽃밭 모양을 잘 잡아주세요. 저는 양쪽이 높고 중간은 낮게 모양을 잡아봤어요. 이 형태를 유지한 채로 더 늘려줄 겁니다. 전 양쪽만 더 늘려주면 되겠죠? 더 풍성해진 꽃밭이 되었네요. 중간이 빈약해 보이는 게 신경 쓰이지만 잘라둔 꽃인컷을 모두 썼으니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주겠습니다. 이 꽃인스도 작은 편이 아닌데 와랑님의 꽃인스가 워낙 커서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네요. 우리는 잘라둔 인컷도 다시 보는 습관이 있죠? 다시 잘라둔 꽃을 이용해서 형태를 더 세심하게 잡아주겠습니다. 잘라둔 꽃을 형태에 맞게 붙이다 보니 모양이 그리 예쁘지 않네요. 옆으로 누운 꽃을 가장 위에 붙이니 어떻게 붙여도 이상해서 모양을 잘 잡아줄게요. 우선 최대한 대각선으로 붙여보기도 하면서 각도를 틀어봤어요. 하지만 정면에서 바라볼 때 너무나 이상해서 조금 변화를 줄게요. 옆으로 잘린 꽃은 그대로 옆으로 붙여두고 모양이 삼백육십 도로 큰 변화가 없는 꽃을 넣어줄게요. 튀어나온 피스는 너무 작아서 들어가니 이상하기도 하고 색도 차이나서 그냥 빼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쓰레기는 버려주고 본폴더로 쓸어줄게요. 컬러 시리즈로 꽉 찬 다꾸와 일기를 쓸 수 있는 다꾸까지 해봤는데 어땠나요? 너무나 간단하고 인스도 몇 장 들지 않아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오른쪽 주황색 페이지는 인스를 딱 두 장만 사용했거든요. 저는 꽃밭의 모양을 좀 이상하게 만들었는데 하시는 분들은 모양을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도일리 안쪽에는 숫자 스티커를 붙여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오기님의 소스인데 너무나 예뻐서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영상 촬영한 지 너무나 오래됐다는 게 지금에서야 보이네요. 여긴 숫자 실스를 붙여도 귀엽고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각자 자신의 취향에 맞게 커스텀하여 컬러 시리즈 다꾸를 도전해보세요. 시청해주신 달콩이분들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